안녕하세요. 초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은 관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관성은 나를 극하는 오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를 들어 일간이 임, 계라면 관성은 오행으로 토가 됩니다. 모든 것에는 음양이 있듯이 관성에도 음양이 있겠죠. 임수는 양의 글자입니다. 그러면 편관은 일간을 극하는 오행이면서 음양까지 같은 글자를 말합니다. 반대로 정관은 일간을 극하는 오행이면서 음양이 다른 글자를 말합니다. 일간을 극하는 오행에 대해 좀 더 보고 싶으시면 육친의 이해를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편관은 일간을 극하는 오행이면서 음양이 같다. 정관은 일간을 극하는 오행이면서 음양이 다르다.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반대로도 보여드리면 이런 경우에도 편관, 정관이 성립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정관이면 좋고 편관이면 나쁜 거예요? 아니죠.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육친의 이해부터 다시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제 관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나를 극하는 것이 관성입니다. 극이라는 말은 어떤 대상을 통제한다, 컨트롤한다 의 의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씩 확장해 볼까요?
우선 비식재관인을 보면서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관성은 토극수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냥 토극수, 관성은 비겁을 극한다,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겠죠. 수에게 토관성을 만들어내는 것은 화생토, 그러니까 재성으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부분만 확장해서 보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러면 내가 관성을 만든다고 봤을 때는 재성을 거쳐서 관성으로 가는 것과 곧바로 관성을 만드는 길이 있겠죠. 그러면 우선 첫 번째 루트, 재성을 통해서 관성으로 가는 길을 생각해 보자고요. 재성은 나의 성취물, 결과물, 활동 무대, 남자에게는 여자, 내가 제어하는 사람, 돈 등등등으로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재성을 가지고 있다면 관성을 만들어내기가 수월할 것입니다. 그러면 재성의 생을 받는 관성은 무엇이 될까요? 우선 내가 활동하는 무대가 안전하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법, 규칙, 정의, 국가 등등이 필요합니다. 쉽게 재성을 가게라고 치면 경찰, 그러니까 관이 있어야 안전하겠죠. 그 다음으로 어떤 내 결과물이라든지 성취물이 값어치가 있다면 명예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아내가 예쁘면 남편의 기가 살겠죠? 또한 결과물을 많이 내다 팔려면 아무래도 큰 기업이 좋겠죠. 그러니까 관성은 기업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두 번째 루트로 관성을 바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이러면 관성에게 곧바로 제어를 받는 모습이죠. 그러면 아무래도 내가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조직사회에 몸을 담으려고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내가 기대야 하는 것이니까 책임감을 가지게 되겠죠. 이 정도로 관의 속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도 이런 기본을 바탕으로 확장을 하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관성의 인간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특별히 근데 관성은 남자와 여자에 대해서 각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남자의 입장에서 보자면 관성은 자식이 됩니다. 왜 자식인 것일까? 남자는 자식을 낳은 후에라야 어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회 규범, 책임감, 가치관 등을 가져야 자식을 낳을 수 있는 것이고, 반대로 자식을 가져봐야 책임감을 배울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주를 보더라도 어머니는 자연스럽게 어머니가 되는 것이고, 아버지는 책임감을 가지고 만들어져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둘째, 남자에게는 자식이 명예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 키운 자식이 우리 집안의 얼굴이 되고 명예가 되는 것이죠. 셋째, 아버지는 자식에게 규범, 규칙, 책임감을 가지도록 가르쳐 줘야 되는 것입니다. 관성이라고 하면 내가 극을 받는 것도 되지만 반대로 관성을 부리는 것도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규범을 잘 지킨다면 자식들이 그대로 배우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는 여자의 입장에서 관성을 알아보겠습니다. 관성은 바로 남편이 됩니다. 왜 관성이 남편일까요? 아무래도 여자가 결혼을 한다는 것은 사회 규범, 규칙, 관습을 따르려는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왠지 규범, 규칙을 지킨다고 하니까 억압의 느낌도 가지실 수 있겠는데, 아까 얘처럼 가게를 지켜주는 경찰을 상기해 보시면 나를 지켜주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생각해보면 남편이 수십억대 부자라면 아내는 명예, 체면이 올라가겠죠. 가끔 어떤 분들이 이제 세상이 바뀌어서 여자가 사회생활도 하고 능력도 좋아지니까 여자에게 남편이 재성이 될 날도 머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여자에게 관성이 남편인 것은 바뀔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여성은 음이고 남성은 양이에요. 쉽게 말하자면 여성은 실리를 추구하고 저장하려고 하며 보호받고자 하고 기르려고 합니다. 반대로 남성은 이상을 추구하고 만들어내려고 하며 보호해주려고 하고 성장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쉬운 예로 능력이 좋고 돈이 많은 여자라고 해서 보호받고 싶지 않을 리가 없는 것이죠. 다만 능력이 있는 여자가 돈으로 남자를 만들려고 한다면 그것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것이고 그분의 선택이니까 그냥 재성으로 관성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게 보통은 그런 모양을 재생관한다 라고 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관성이 남편이 되는 것이고 보호를 받고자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편관과 정관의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편관과 정관에 대해서도 자석의 비유를 들어보자면 편관에 비해서 정관이 확 달라붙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차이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여기 법, 규칙이 있는데 하나는 저 멀리 있고 하나는 쥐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편관이고 무엇이 정관의 느낌일까요? 그렇죠. 왼쪽이 편관, 오른쪽이 정관의 느낌이죠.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해서 확장을 해보자고요. 우선 나하고 떨어진 편관부터 보겠습니다. 관성이라는 것은 법, 규칙, 관습, 명예, 가치관, 조직, 아내, 자식 등등이 되죠. 그런데 이런 관성이 나하고 떨어졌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혹시나 관성이 나하고 떨어져 있으니까 법이나 규칙 같은 것들을 안 지키고 내 동댕이 치겠구만, 이래서 편관은 나빠, 이러셨다면 땡입니다. 어쨌든 관성을 가졌으니까 지키는 거예요. 대신에 이 관성을 지키려는 기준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법, 규칙, 관습이 나하고 떨어졌다는 것은 나를 포함한 모두에게 공평한 잣대를 들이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들과 같은 기준으로 법, 규칙 등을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편관이 가진 사람이 아, 아저씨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 그 사람은 95% 이상 본인도 쓰레기를 버리지 말아야겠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성향이 과해지다 보면 남의 눈치를 보는 것과 비슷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까지 이런 규칙을 지키려고 하다 보면 책임감이 강해지는 반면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규칙을 지키려는 사람이니까 자식이라든지 가족이 그런 것을 지키지 않으려고 하면 화가 날 테고 짜증이 많을 수 있습니다. 사회생활이라든지 친구라든지 남이 이런 규칙을 지키지 않을 때는 사실은 무시해버리면 됩니다. 하지만 가족의 경우에는 계속 같이 살아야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화를 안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편관을 자꾸 부리는 사람, 그러니까 가족에게 짜증을 자꾸 내는데 이런 것들을 좀 덜 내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카톡으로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쉽지만 사실은 또 어려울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편관은 공평한 잣대를 가지기 때문에 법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면 따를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윗사람의 지시가 옳지 않다고 생각되면 따르지 않으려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께서는 이런 속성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 확장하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내가 붙들고 있는 정관입니다. 나하고 붙었으니까 내 기준으로 법, 규칙 등을 지키려고 하겠죠.
또 붙어 있으니까 법이나 규칙, 조직, 자식, 남편 하고 붙어 있으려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관성을 나의 명예라고 생각하고 붙들고 있으니까요. 반대로 얘기하면 내 규칙이다, 나의 조직이다, 나의 남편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지키고 붙들려고 할 수 있고, 아니면 또 역으로 생각하면 나한테 붙는 규칙, 내가 좋아하는 조직, 나한테 붙으려는 남편을 좋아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사주라는 것은 역입니다. 규칙이나 질서를 지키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융통성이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질문. 나하고 붙은 정관과 떨어진 편관, 이 둘이 공무원이라면 누가 더 청렴할까요? 왠지 어감상 바를 정자를 쓰는 정관이 깨끗하고 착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런데 청렴을 얘기하자면 정관보다는 편관이 더 청렴합니다. 왜냐? 정관은 그 조직의 청렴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조직의 법, 규칙, 윗사람을 잘 따를 것이냐, 그로 인해서 내 명예를 높일 수 있는 것이냐, 이런 것이 중요하거든요. 아니면 반대로 내 명예를 높여줄 법이냐, 규칙이냐, 윗사람이냐, 조직이냐, 이런 것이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편관은 어때요? 편관은 내가 지켜야 될 법이라든지 규칙이라든지 아니면 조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두에게 공평하게 적용될 만한 것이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공정이나 정의에 반할 경우에는 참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이제 위치에 따른 관성입니다. 관성도 천간과 지지가 다르겠죠. 천간에 관성이 있다면 관성에 대한 생각을 할 것이고, 지지에 관성이 있다면 관성에 관련된 행동이라든지 그런 환경, 인간관계에서 살아가게 되겠죠. 이제 마무리입니다. 우선 내 사주에 재성과 관성이 있는 경우, 이럴 때는 재성을 관성에 바치려고 하겠죠. 아니면 재성으로 관성을 만들려고 하겠죠. 반대로 사주에 재성이 없이 관성만 있다면 관성을 억지로 만들어내거나 만들어져 있는 관성에 기대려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사주에 재성이 없으니까 재생관을 못하느냐? 또 그렇게 쉽게 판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정관이라는 것은 조금이라도 만족을 할 수 있는 반면에 편관은 떨어져 있다 보니까 어떤 만족이 잘 안 되니까 큰 명예가 될 수도 있는 반면에 어떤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든지 이런 관리 실패하게 되면 쪼그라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관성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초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